오늘은 저거죠? 샘표 세미네? <laughs> 샘표인가 세미네인가 모르겠어요. 아무튼 거기서 이제 그 옥수수 차를 샀어요. 옥수수 차는 주전자에 이제 넣고 끓여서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티백으로 없더라고. 그래서 사봤네요. 이렇게. 어우, 크다. 생각보다 크네요. 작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이거는 저거래요. 금방 먹으래요. <laughs> 그래서 서비스를 주셨어요. 치밥 치떡 양념. 전 고기 안 좋아하기 때문에 어떻게 <laughs> 처리를 못 하겠네. 아무튼 그리고 이 중요한 게 이거죠. 이거를 어떻게 따는 거냐. 예쁘게 예쁘게 따야죠. 아, 샘표가 맞네. 일단 제가 뭐라고 했죠? 세미네? 세미네께서 파시고 이 샘표에서 샘표 제품인가 봐요. 샘표 믿을 수 있는 회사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티백으로 돼 있어서 좋은 점이 컵에다가 따로 따로 주전자에서 따로 끓이고 그런 시간이 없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먹어도 돼. 디자인은 좀 구린데 <laughs> 먹어도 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서 가격도 굉장히 싸요. 저를 왜 샀냐면 스토리가 이제 그 뇌 종양에서 걸리셔서 치료하셨다가 회복하신 분이 계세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분이 물을 많이 마셔야 되는데 물을 못 마신다고 해서 몇 가지 이렇게 음료수를 물 대신 마실 수 있는 그 차 같은 걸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차 중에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거, 그 중에 이거 하나예요. 옥수수 수염은 차, 그러니까 물 대신 먹으면 안 된다고 그래요. 옥수수 차예요, 이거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전자에 하면 번거롭죠. 그러니까 이렇게 한 거예요. 저 광고 후원 안 받았어요. 그리고 따보면 이렇게 향기가 좋아요. 단듯하면서 옥수수 냄새가 나요. 그래서 한번 차 해볼게요. 이렇게 물을 따랐고 닫아야죠. <laughs> 물 쏟을 것 같아서 조금 작은 것도 다이소 같은 데 팔면 좋겠네요. 그래서 제가 유명하면 이런 거 잘 팔리고 막 잘 팔았을 텐데 참 안 유명해서 좀 안타까워요. 팍 풀리진 않네요. 팍 풀려야지 좋은데. 일단 차가 풀리는 대신 보면 되죠. 옥수수 100%고 그 다음에 옥수수 마일드 어쩌고저쩌고 써있어요. 일단 식어야 되니까 우러나고, 그쵸? 비옥한 토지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오고 100개 충분히 먹겠죠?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따뜻한 물에 넣으라고 하고, 중국산이네요. 국산이면 좋은데, 그쵸? 중국산이고 충북 음성이고 우유가 들어갔네요. 메밀, 땅콩, 대두, <laughs> 이건 별로 좋은 소식이 아니네요. 메밀, 땅콩, 대두, 호두, 우유. 그거는 옥수수가 아니잖아요. 그쵸? 좀 그런데. 옥수수라고 해서 옥수수차라고 해서 샀는데 옥수수 맛을 내는 차인가? 유기농 옥수수 100%라고 써놨는데, 그쵸? 원료명은. 이거는 좀 그런데. 그러니까 메밀차네요. 메밀차. 메밀, 땅콩, 대두차. 그러니까 에이, 속았네.
한번 판매자한테 물어봐야 되겠어요. 이게 옥수수차라고 하는데 옥수수로 그러니까 다 만든 건지 아니면 다른 맛을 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요거가 맛을 내기 위해서 넣는지 아니면, 그죠? 아니면 그냥 이것만 그냥 이렇게 해놓고는 이렇게 파는 건지 물어봐야겠어요. 아, 아쉽네. 많이 없더라고요, 이게 옥수수가. 아, <laughs> 아쉽네. 기대했는데 예뻐서 일단은 좀 우러났어요. 그쵸? 기대했는데 물처럼 마시려고, 그죠? 실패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물어보고 아래에다가 이렇게 V 표시 나오면 그 누르시면 이제 제가 이제 물어보고 답변 이제 한 거 나오겠죠? 어떻게 이제, 그죠? 영상 후에 답변이 늦을 거니까 기대하지 마시고요. 일단 맛은 옥수수 느낌이 나요. 근데 이거 이렇게 섞어 있는 거니까, 그쵸? 아쉽다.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어보고, 옥수수 100%라고 했는데 그냥 심지어 여기는 옥수수라고 나오지도 않아요. 그쵸? 이제 알았다. 본 제품은 메밀, 땅콩, 대두, 우유 같이 제조시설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 뿐이네요. <laughs> 아하, 이거가 원료가 아니라, 그러니까 물어볼 필요 없네요. 그냥 옥수수 100% 맞네요. 아, 다행이다. 예, 한 번 더 우려 먹고. <laughs> 아깝죠? <laughs> 아, 뜨거라. 한 번 더 우려 먹고. 제 머리카락 <laughs> 한 번 더 우러나는지 한번 볼게요. 좀 시간이 걸리니까 멈춰놓고 잠시 멈춰놓겠습니다. 짝 왔어요. 한 몇 분 지났죠? 다시 우러났어요. 한 두 번은 먹겠죠. <laughs> 아깝잖아요. 그쵸? 인간적으로. 그쵸? 역시 첫 번째 맛보다는 덜해요. 첫 번째로 해서 드세요. 첫 번째 가장 좋고 두 번째 우리니까 확실히 맛이 다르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유기농 한 잔 옥수수차 이제 해봤어요. 예쁘죠? 그래서 대충 샘표에서 만든 거고, 이렇게 나왔죠. 가격은 굉장히 싸요. 가격은 부담스럽지 않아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물처럼 마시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디서 사냐? 항상 아래다가 V 표시 놓으면 거기다 적어놔요. 그러니까 물어볼 필요가 없어. <laughs> 그렇죠? 그걸 잘 못 찾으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항상 적어놔요. <laughs> 다른 분하고 틀려서 제가 파는 게 아니지만, 그렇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